니코 쓸지면은 너무 화려한데 이거? 감격스러운데? 오케이, 니코 쓸지부터 먹어주도록 합시다. 너무 좋아요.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너? 도개요? 너? 샤방! 쓸지? 오? 아주 좋아요. 그쵸? 이거 뭔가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좀 뭔가 심적으로 정신적으로나 이거 심적으로 되게 편안해. 어, 이거 하나 있네? 뭐 나오겠지 뭐. 이, 이, 이 생각이 들게 돼. 쓸지니? 와우! 예! Yeah. 일단 하나 입힙시다. 일단 숲도 나왔고 버틸 거 충분히 있으니까. 여기서 쓸지가 안 나오겠지만 연운이니? 와! <laughs> 뭐야? 이번 난, 난 볼베. 그 쓸지 먹어야겠죠 그래도? 아닌가? 쓸지 먹지 말고 그냥 연운 먹을까? 쓸지 갈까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딱! 아, 내 볼리베어 나와야 돼. 이제 나올 때 됐어. 아, 이제 편안, 편안해졌으니까. 이때까지 고통받았잖아. 볼리베어 나, 이번, 이번 판은 좀 나올 때 됐어. 오케이, 볼리베어 쓸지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<laughs> 너무 가긴 했어. 어. 그래도 키 하나 넣는 게 가장 좋죠, 여러분들. 어. <laughs> 초밥에서 자, 볼베 자꾸 주워, 주워주니까 콧대 높아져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것 좀 살짝 인정. 근데 얘 뭔데 요그랩이냐? 요즘 이렇게 많이 더, 이렇게 많이 가더라고요 생각보다. 야, 죽질이야. <laughs> 달지도 않는다. 다 이성이라. 얘 빼고 이성이야 다. 어쩜 이래. 서운해갖고 내가 살겄어? 탈리아야 할 수 있어. 하긴 뭐라냐 이놈의 새끼야. 동시에 잡자. 그렇지. 나이 형? 형? 형 이거 이거 뭘까? 뒤집게? 나이스 샷. 됐어. 됐어. <laughs> 됐어. 가자구. 이러면은 가야지. 이러면 가야 돼. 어, 이러면 가야 돼. 레벨업 하고 아, 요술사 가야지 이러면. 아, 제일 무섭다. 나 얘 좀, 얘 좀 빨리 잡아줬으면 좋겠어 얘 좀. 그렇지 그렇지. 두 번 안 되겠니? 그렇지, 두 번 됐다. 엥, 하필이면 이건 내가 이겼다. 죽어버려. 어, yes. Yes. 차라리 볼베 지금부터 넣을까요 여러분들? 지금부터 좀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그지? 갈자. 어. 그니까 니코 빼고 지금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뭐냐고! <laughs> 야스오 제일 싫어. <coughs> 아, 블라디를 좀 살 걸 그랬다. 고로치! 나쁘진 않았는데, 아이 블라디가 이거 어떡하냐. 블라디 어떡하냐 이거? 블라디를 샀어야 되는데 블라디가 나오질 않아서 거참. 일단 저도 난 좋아 지금.
쓸지? 설마 내가 쓸지 못 먹겠어?
형 미션 하나 하시.
형 미션 하나 물음표.
오카이 카직스 쓸지. 냠냠 좋아요. 어, 나왔다. Shit the fuck. 가자. 와, 뭐야 이게. 요즘 왜 이렇게 센 애들 왜 이렇게 많냐? 아, 이거 니코로 좀 버텼어야 됐네. 아쉽네. 야, 신드라가 이거 얘네 둘을 좀 나와줘야 되는데. 하나만 마지막 라스트. 아유, 아유, 돌리면 안 됐는데 이러면? 살짝 잘 돌린 것 같기도 하고. 아, 블라디 좀만 더 버텨라 진짜. 아이고? 아이고? 아이고, 못 버티네. 아, 젠장할. 좀 뒤로 날까? 가봅시다. 이번 라운드까지만. 아, 이거 쓰레쉬, 그래, 쓰레쉬는 삼성 한번 뽑아봅시다. 야, 이거 어떡하냐. 얘 팔고 일단 이거 사고. 야, 나 큰일났는데 이거 어떡하냐? 너무 구덱인데 이거? 멀리서 왜 안 쓰지? 야, 이거 너 이거 팔자 팔자. 볼베 안돼, 볼베 안돼. 볼베 팔아. 그러니까 우리 이거 이거 애니 애니 가자. 애니 가야겠어. 볼베 안돼, 볼베 안돼. 볼베 못하겠어. 볼베 씨 안해, 씨 안해. 그렇지, 나와줬고. 하나만 더 나오자. 얍. 까비. 야, 애니 니코 쓸까 이거? 쓰자. 나 쓰자. 그래, 써. 어, 티버 두 마리 나왔고 너무 좋았고. 요러면은 좀 쓸만하지. 죽어버려. 어, 뭔데 육천오백, 육천오백이나 넣었어 딜을? 이거 치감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쓸지 먹읍시다. 오카이 애쉬 쓸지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
말해줘 빨간색 하트.
말해줘 빨간색 하트.
알겠습니다. 이거 사바다 가는 게 나을라나? 블라디 하나가 안 나오긴 하는데, 아, 이거 블라디 넣는 게 맞나? 아니야, 블라디보다 얘가 나을 것 같아. 아우, 쉣, 너무 싫다. 야, 너, 나 이거 할 수 있겠니? 애니야, 애니야, 제발. 두 마리. 한 마리라도 좋다. 한 마리라도 좋아. 한 마리도 좋아. <laughs> 세니까 좋다. 뭐 평, 평타가 뭐 팔백에, 팔백이나 들어가네? 저게 <laughs> 죽어버려. 무조건 티버를 두 마리 뽑아내야 돼. 와, 나, 나, 그거 안 나왔네. 세상에. 일단 육요술사 만들어야 돼. 베이가 하나만 나오면 돼. 어, 나왔다. 오, 애니 좋아요. 아주 상콤해요. 아, 신드라도 좀 뽑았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 가야 되냐? 자, 이거 가야 되고.
육요술사를 만드는 게 가장 좋을, 좋은 거, 좋을 것 같아요. 죽어버려. 쓰레쉬 삼성 포기합시다. 아, 이거 사바다? 가엔 브랜드 오케이. 가엔 브랜드 가고 하나만? 따시 얘네들이 안 나오네. 베이가 빼고 탈리야 가자고요? 그럴까? 하라는 대로 해야지 뭐 어쩌겠어. 내이 고로치 나왔다. 삼성 만들면은 세, 어, 엄청 세지 않나? 이 친구? 애니? 그냥 애니 먹읍시다. 애니 있으면. 여기 있네. 오카이 애니 데캠 먹어주도록 합시다. 너무 좋아요. 아무무도 나왔네. 아우 좀 나와라 애니야. 아우 쉣. 아, 오, 오 좋아. 하나만 더, 나, 두 개만 더 나오자고. <laughs> 두 개만. 어 이거 왜, 왜 이거, 어 받았다. 나이스. 세나 없죠 이 친구. 이 친구 아마 세나 없, 없는 것 같은데. 어 삼세나 좋고. 와 안 죽는 거 봐. 요릭 때문에. 어 이건 이겼다. 나이스. 죽어버려. 아 잘 못 이길 것 같아. 전기야. 사전기지. 볼리베어도 만들었네. 사전기네 이 친구는 또. 얘 왜 두 번밖에 안 쓰냐? 어 잠깐만, 나, 나 티버 왜 소환 안 해? 어 소환했구나. 미안합니다. 삼 대캐 티버 가도 괜, 괜찮겠는데? 똥똥. 제발. 니코 하나만. 에이씨 징글밖에 안 나오네. 사코스 좀 사면서. 그렇지 애니야 하나만 더 제발 부탁드립니다. 바로 갑니다. 아오 애니야. <laughs> 애니야. 애니야 안 나오네. 에헤이. 아이고 이거 제가 제가 띄워졌네. 나 두 개 나오긴 했는데 내가 이길라나 이 친구? 질란. 어 졌네? 졌어 이겼어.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? 이길 것 같은데 통통통 거리면은 두 번 쓰면 이길 것 같은데. 통. 그렇지! 와! 운이 좋았구만. 애니야. 그렇지! <laughs> 애니야! 애니야 가자! <laughs> 애니야 가자! 애니야 때가 되었노라. <laughs> 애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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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가 되었노라. 너만 나오면 돼. 고로치 나왔다. 두. 와 삼천 삼천 미쳤어. 데미지 미쳤어. 데미지 사천 삼천. 우와. 잠깐만 나 질, 나 지는 거야 이거? 아니지? 에이 아니지. 죽어 이 녀석. 죽어버려. 와 삼만 원. <laughs> 제발. 야 뭐 뭐가 뭐가 해야 되나 이거? 소환사 가긴 늦었고 킨드레드 하나 지옥불 하나 갈까요? 그냥?
어? 어? 미쳤냐고. 제발 빨리 뽑자, 빨리 뽑아. 그렇지, 나왔다. 오케이, 됐어 됐어 됐어.
경고, 저건 곰이 아니고 깡패임.
오케이. <laughs> 그거 뭐, 뭐 이렇게 세냐 얘? 평타 한 방이 무슨 뭐 삼천칠백이나 달아. 어디 보자. 아무무 있으면 아무무 가져옵시다. 그래, 오케이. 서풍 들고 오, 오도록 합시다. 좋아요. 괜찮아, 죽더라도 내가 죽어. 그래. 이거 근데 아무무 한번 찾아볼까? 좋을 것 같은데 안 나오네. 까비. 에헤이. 네, 띄우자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어, 애니, 애니 스턴 먹었어. 아니야, 어째, 잠깐만, 애니만 뽑자. 애니야, 애니야, 나와. 나와, 나와, 일단 나와, 애니야. 그렇지, 애니 뽑았어, 뽑았어. 평타 이천구백에다가 그냥 난리 났지. 죽어버려. <laughs> 와, 애니 삼성 대박 세긴 하다. 엄청 세다. 야, 이거 어떡하냐? 무무짱. 무무짱. 그렇지, 우리 무무짱 나왔고. 하나만 더 나올까, 무무야? 어, 넣어야 돼. 어, 깜짝 놀랐네. 가자. 띄워주시고, 얘만 띄우면 돼. 오케이, 루시안 나 너무 잘 걸었다. 그렇지. 티버 나왔고. <laughs> 어, 겁나게 센 티버 나왔어요. 이제 애니는 할 일을 다 했어. 와, 야, 너무 세다. 이거 어떡하냐? 죽어버려. <laughs> Yes, I like that, yo, baby. 여러분들, 삼성 티버 요술사 애니 하세요.